가자. 오코 삼성은 수은이 좋죠. 미쳤구만. 팔십이 번 할 때 됐구만. 음. 보인다 보여. 오코 삼성이. 묶고 두 배라고. 이 스쿼드가 질 수 있나요? 이성 이성이 시너지 예뻐. <gasps> 아, 사시공간 오히려 좋아. 수은으로 카운터 미쳤죠. 이 상황을 예견한 거야 내가. 시간 멈춰? 난 안 멈춰. 아, 이건 진짜 이겼으면 수은 때문에 이긴 거 는 아니고 상대가 약했네. 됐어. 이거 먹고 프렌즈 하기 쉽지 않, 않다고 그죠?
제 아무리 사소한 순간이라도 아름다움을 품고 있는 법이야.
이뻐요. 공 한 번만. 됐다. 이게 팔협시야. 음, 저력이 있잖아.
즐거웠어.
나 사실 우등생 잘해. 항상 우등생 거의 십 연승 가까이 먹잖아. 돈 많이 그죠? 할 때마다 느끼는 것 같아. 우등생. 사실상 게임 그대로 쓰면 그냥 순방은 할 판이 차고 넘친다고 그죠. 죄수.
와, 이런 거.
힘 주지 말자. 덜어내자 힘을. 안 아프게 때려보자. 그러니까.
시공간 브라이어 한 판 할까요? 저희도? 돈 많으니까. 이제부터 지면 좋거든요. 딱 그죠? 슉슉슉. 음, 묶고 두 배로 가는 초반에 다 먹었으니까 이러면은 제가 봤을 때 풀딜 맞아도 육십육 에이치피가 보존이 될 것 같습니다. 예. 바드 먹죠. 바드였네. 아, 정석 플레이 할 거면 이게 맞아 무조건.
내가 다 알아서 할게. 응?
이건 이게 맞아. 이건 이게 맞아!
내 음식 건들지 마! 제대로 음미해줄게.
가겠습니다.
놀러!
형, 이 새끼 시공간 브라이어? 브라이어 뽑고 가. 어. 나 브라이어 진짜 존나 잘 뽑는데? 한 장은. 아, 이거 진짜 백작이 좀 사기 같아요. 모르가나랑 브라이어 뽑으면 너무 사기야. 꺼지시고요. 꺼지시고요. 스킨 뭐 하는 새끼야.
놀러!
마법처럼 해치운다는 게 뭔지 보여주지.
까비. 음, 아쉽네요. 아, 아쉬워라.
이렇게 유쾌할 수가!
백작의 신임 이 새끼 그냥.
내가 다 알아서 할게. 응?
게임 이렇게 하는 거였어? 말을 하지. 어, 그냥 백작 귀신이네 이 새끼. 어, 백작 버그인데? 교회는 필요 없는데. 피오라 어떻게 조합 쓰죠? 조합 없겠음. 아니 사시공간 브라이어 하려고 했는데. 죄송합니다. 그냥 이 새끼는 백작의 신이여. 인간 백작이여. 꺼이죠.
내 또아리를 빠져나갈 순 없지.
한 번 더 다음에? 백작 존나 맛있는데. 백작 쉬운데요? 별거 없어. 이런 식으로 팔십칠 원만 해. 백작 뽑기 쉽잖아. 어. 그거 나도 맛있겠네. 상급변이 나도 개맛있을 듯. 그웬 벌어지려 돌리면 돼서 그죠?
연꽃이 지금은 좋아 보이네. 까비. 사연 백작은 실패.
한잔하자고?
까비.
나야 좋지.
난 물러서지 않아.
니코가 할 수 가르쳐줄게.
뭔데 너는? 데님?
승리가 눈앞에 있다.
사변 사만이요? 이거 어떻게 짜야 되죠? 그웬이 필요가 없는데. 보호술사나 더 높여주고 싶다, 그죠? 애들은 게임을 이렇게 못하지, 그죠?
잠깐 쉬어가. 가로등 좀 가야 해.
이거 완전 재밌는데?
아니 근데 이 우등생은 그냥 구레복 없는 거라고 치고 그냥 계속 막 오코 집결 백작 뽑아서 사기칠 생각해야 돼. 삼 퍼센트랑 주술로 오죠. 게임이 음 시간 멈춰 시간 멈춰 시간 멈추고 쳐맞자. 어, 말을 해요 말을 해요 쳐맞고 싶으면. 얘는 그냥 개빡치겠다. 시공간 뽑자마자 나 때문에 인생 망했어. 범이나 지팡이.
음, 맛있어.
날카로운 검에 날카로운 정신.
아 모르겠는데 조합이 두 개는 쳐내야 되는데. 브라이어 캐리인데 그웬이랑 쟤네가 들어가 있어서. 아니 또 이 새끼들 밥값을 해요. 예. 밥값을 해. 확실한 거는. 아, 상급 변이 하면은 좋을 것 같아. 얘네 나서스 빼고 던지면 좋을 것 같아요. 나서스만 아니면 돼서. 아니, 브라이어가 나오면 그건 그거대로 고민일 거야.
이렇게 빨리 쓰러지다니.
몰라, 일단 스탁부터 바꿔보자.
해답은 내면에 있습니다.
수맹을 할까 까갑을 할까? 에... 수맹을 하는 게 낫긴 하겠네. 음.
그러니까 시공간 브라이어는 딴 팀이 하고 있고 나는 시공간 사이즈보다 value가 더 나와가지고 이게 뭐 나는 할 수가 없었어.
시간이 쏜살 같다고 하는데 당신 시계엔 화살이 없어.
나이스. 커, 씨. 돈이 돈을 벌고 돈이 돈을 또 벌어. 그죠? 그냥 미치겠어. 응, 상업병이 좋은 것 같아요. 나스 아닌데.
짜잔! 니코가 다시 니코 속으로!
난 물러서지 않아.
지면 완개했는데? 지면 사실 뭐 완개해도 별게 있나 사실? <laughs> 모르겠다. 총검도 좋을 것 같아. 복원제라스 하자. 복원제라스.
음, 맛있어.
브라 피 보여달라고? 브라피 오천삼백 사형별인데 이천삼백 매겼어. 아, 애초에 상대가 안 돼. 너무 fast 브라라. 백작 브라라서 그죠. 이 게임에 필승법이 있어. 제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우등생 바로 백작으로 브라이어 모르가나. 아직도 놀라운 점은 열세 번 매기를 매길 수 있습니다.
난 물러서지 않아.
야, 직스로 이 등이면은 많이 한다. 태양이 안 나와, 태양이. 그죠? 딱 태양 나오면 좋은 구간인데. 유물 지원 하나 해가지고 찌라스 지원 아이템,
새로운 모험을 향해 떠나볼까나.
이온 충격기,
제대로 음미해줄게.
복원. 백작은 구 레벨에 안 먹지. 다 뽑았다. 체력 삼천육십. 음, 맛있다, 맛있어. 음. 아니, 무떠가 그냥 개맛돌인데 이 라운드에 무떠하고 삼 라운드에 잠깐 끊겼다가 다시 사 라부터 풀 무떠. 이제 무떠의 신이야. 어, 무떠 백작 불어. 너무 타이트한데? 수은까지 있어가지고. 씨씨를 안 맞으니까 질리언 씨씨도 안 맞고. 아니 뭐 이게 질 수가 있는 건가? 어떻게 이겼던 거야? 어. 먹이를 팔협지는 아직도 아홉 번 더 줄 수 있었습니다. 음. 아, 그냥 브라이어 빨리 뽑으면 너무 편하다, 그죠, 게임이.